현대글로비스 2021년도 경영실적을 스루풋 회계 분석한 결과로 말씀드리겠습니다. 부제로 운송 및 복합물류 사업과 CKD 부품 공급 사업 등 글로비스의 사업 내역을 부제로 해서 설명드리겠습니다. 현대글로비스에 대한 우호적인 신문 제목을 한번 따와 봤습니다. 현대글로비스가 강원도 산불 구호물품으로서 120여 톤을 무상 운송했다는 2022년 3월 11일자 연합뉴스 권희연 기자의 보도 내용이고 그 사진이 되겠습니다. 2021년도 매출 실적은 17조 6천억 원으로서 전년 대비 36.1%가 증가했습니다. 매출 재료비는 31.3% 증가해서 그 결과 스루풋은 42.5%가 증가했습니다. 스루풋율은 2%가 상승했습니다. 이 미래 가치지향적인 그런 지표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운영비용은 38.3%로 크게 증가했습니다. 그래서 TOC 생산성은 0.03포인트 상승했습니다. 영업이익은 91.4%가 증가한 8,524억 원을 실현했습니다. 이 금액은 원가회계 영업이익인 8,946억 원보다 422억 원이 적은 수치가 되겠습니다. 이것은 재고 자산이 크게 증가했기 때문입니다. 재고자산 내역을 보면은 WCAI 가공비 배부 재고자산이 1천억 원이 증가했습니다. 전체 재고는 2,351억 원이 증가했습니다. 비용의 성격적 분류를 MC와 운영비용으로 decoupling해서 산출했습니다. 매출원가 재료비는 31.6%가 증가했습니다. 운영비용은 38.3%가 증가했습니다.
주요 비용으로서 먼저 인건비는 18.1%가 증가했습니다. 운영 비용 대비 인건비 비율은 0.4% 하락으로 산출됩니다. 직원 수는 전년 대비 184명이 증가했습니다. 인당 평균 임금은 1억 100만 원으로 산출이 됩니다. 전년 대비 임금 인상률은 4.7%였다고 산출됩니다. 그 중에서 두 번째 중요시 생각되는 것이 운반비로 나와 있는데요. 운반비가 3조 5천억이 지출이 됐는데 이는 전년 대비 27.4%나 증가한 수치입니다. 운영 대비 비율로는 4.3%가 하락했습니다. 운영 비용에서 반이 운반비가 되겠습니다. 거기다가 추가로 또 하나가 있는데 해상 선박 운항비가 1조 4천억 원대 지출이 돼서 전년 대비 29.6%가 증가했습니다. 가공 비율인데요. 일부 그 제조도 하고 현장 운영 비용을 이런 개념의 어떤 성격이 되겠습니다. 41%로서 전년 대비 3.1%가 상승했습니다. 상대적으로 그 재료비 비율은 3.1%가 하락했습니다. PQ 총 제조 비용에서 갭은 1321억 원 차이가 나는데 이것은 다음 단계에 다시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재고자산 회계 투명성 2단계로서 기준을 WCAI 증감액과 회사가 제시하는 비성분 재고자산 변동액의 갭을 비교한 것인데요. 그것이 총 제조비용 차이하고 일치를 하고 있습니다. 그 차이 내역은 바로 비가공비 재고자산의 증감액과 일치합니다. 그래서 2단계는 패스가 됐다고는 결론을 낼 수 있습니다. 3단계로서 현금 흐름표 기준 재고자산 투명성 검증에서 전체 재고자산의 현금 흐름표상 증감액은 2367억 원인데 재무상태표 재고자산 명세의 증가액은 2351억 원입니다.
갭이 15억 5천만 원인데 재고자산 평가 손실 및 처분 손실의 금액을 합한 금액과 일치를 합니다. 그래서 1단계, 2단계, 3단계 스루풋 손익을 계산하는 과정에서 재고자산 및 매출원가 회계는 투명하다고 인정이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스루풋 회계의 성과평가는 왜곡이 없다, 이런 결론을 낼 수 있겠습니다. 경영평가 지표로 WCAI 회전율이 상승했습니다. 또한 TOE 생산성도 상승했습니다. 이렇게 동일 방향의 상승이면은 재고자산 및 매출원가 회계가 투명하다는 가정이 성립되겠습니다. 그거를 검증할 수 있는 백데이터인 판매가격 상승이라든지 또는 운송비 상승이라든지 그 다음에 원재료 가격의 하락 여부, 이런 것은 데이터가 불충분해서 생략하는 거로 하겠습니다. 그 다음에 임팩트, 미래 가치는 77%가 상승했습니다. 총 자산 회전율이 일반 제조업은 1을 넘기가 어려운데 1.75로서 매우 높은 수준을 나타내고 있습니다. 매출 채권에 대한 수금 속도가 빨라졌고요. 매입 채무에 대한 대금 지급 속도도 빨라졌습니다. 바람직한 경영 지표라고 판단됩니다. 현금 재무제표에서 EAT 세후 현금 순이익은 1조 3,217억 원의 이익을 받습니다. 현금 수익률 계산으로는 17%가 나왔고요. 전년 대비 4%가 상승했습니다. 채권자한테 1,245억 원을 갚아서 레버리지율은 38.2%로 낮췄습니다. 주주 잉여 현금 흐름은 이익 배당으로서 ROE 1.7%에 해당하겠습니다.
최종 2021년 3,491억 원의 현금이 유입되었습니다. 유입됐는데 다른 그 지표하고 봤을 때 표현으로는 현금을 벌었다 해도 틀린 표현은 아니겠습니다. <clears throat> 현금 버퍼율은 10.3%로 산출이 됩니다. 전년보다 조금 하락을 했습니다. 보수적인 안정선을 기준으로 하는 것은 50%입니다만은 매출채권 회전율이 빠르다면은 그 50%를 낮게 낮추어서 운영해도 되겠습니다. 이익잉여금률은 2653%로 증가를 했는데 전년보다 290.3%가 상승했습니다. 누적 자본 성장률은 28배 성장을 했습니다. 주가는 장부가격 대비 129%입니다만은 2020년 말 기준으로는 31%가 하락을 했습니다. 시가총액도 내려갔습니다. 5% 이상의 주주명을 보면은 현대차 그룹의 정의선 씨가 이 이름으로 나와 있는 회사는 유일하게 현대글로비스밖에 없습니다. 지분율이 23.29%고요. 정몽구 씨가 있고, 그 다음에 덴 노스케 아메리칸 린지 AS라는 기관이 있는데 11%의 지분을 가지고 있습니다. 전체적으로 외국인 지분율이 43.9%를 소유하고 있습니다. 어떤 그 전에 그 지난 과거 뉴스에 기억이 나는 것은 정의선 씨가 현대차 그룹의 총수다 이렇게 하지만 자기가 그 부친에 의해서 총수 역할은 하지만 실질적으로 현대차 그룹에 내가 주인일 수는 없다. 왜냐하면은 내가 가지고 있는 그 그룹 전체의 지분율이라는 것은 현대글로비스밖에 없다. 이런 표현을 한 것이 기억이 납니다. 그래서 개인적으로도 향후 그 정몽구 씨가 돌아가셨을 때 그 뭐죠? 이 상속 관계가 어떻게 나중에 결론이 날지, 삼성전자 쪽은 어느 정도 다 결론이 나서 그 상속세들을 내기 위해서 뭐 지분을 팔고 뭐 여러 가지 그 상속세 재원을 마련하기 위해서 노력했다 하는 그런 얘기들이 나왔었는데요. 이 국내 그 상속세율이 그 누진세 성격이기 때문에 상당히 세대 교체가 될 때 상속세가 크게 부담이 되고 있는 것은 현실입니다. 그래서 다른 나라에서는 상속세가 없는 나라도 있다. 그런 얘기들도 있고, 또한 상속세율을 낮춰야 된다. 그래야 기업을 할 의욕이 더 생길 수 있다. 그래서 뭐 연이어서 다른 어떤 뉴스들을 기억을 하면은 중소기업인 경우에 그 경영권 인수를 포기하고 상속을 포기하는 경우가 있다고 합니다. 상속세를 낼 엄두가 안 나기 때문에 상속을 안 받고, 그래서 그 중소기업들이 전문 그 기업 사냥꾼들한테 팔리는 그런 일들이 중소기업에서는 종종 일어나고 있는데, 대한민국 미래의 어떤 경제가 계속 지속되기 위해서는 어떤 그 세대 전승이 가능한 그런 방법이 있어야 되지 않을까. 그래야 더욱더 기업 사업가적인 정신을 가지고 계속 사업을 할 수 있는 그런 토대나 환경을 조성해 줘야 되지 않을까 하는 개인적인 생각을 좀 피력해 봤습니다. 이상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